혼자서 삼백 명 넘게 심판하다니 대단한 자신감이네. 아무리 봐도 좋은 방법은 아니야.
알아. 그런데 심판 중 뜻밖의 일을 알게 됐어. 무르타다 라드카니가 귀족의 사원에 관심을 두게 된 건 누가 그를 미혹했기 때문이었지. 쭉 아버지의 영향을 받은 무르타다는 자연스레 대단한 연구를 하고 싶어 했어. 무르타다가 죽은 뒤엔 타지 선배의 죄책감을 이용해 그분을 끌어들이려 했고, 사람의 마음을 이용하고 생명을 경시하며 원하는 걸 손에 넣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다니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이해해. 이건 내가 최근에 연구한 식물 함정인데 너한테도 좀 줄게. 앞으로 이런 일 있을 때 가져가면 유용할 거야. 함정을 흙에 던지면 순식간에 성장해서 마비 꽃가루를 뿌리지. 난 별로 쓸 데가 없지만 네가 가지고 다니면 더 많은 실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
어? 사이노, 타이나리! 나빌이 봤던 사람이 타이나리였구나. 너도 사이노 만나러 온 거야?
응. 사이민이라는 소녀의 병을 치료할 약재 좀 구해달라고 부탁받았거든. 겸사겸사 사이노의 상태도 보러 왔지. 몸은 멀쩡한 것 같은데 어째 전보다 더 외로워 보이네. 계속 그런 표정으로 있지 말고 일곱 성인의 소환이라도 좀 해. 콜레이가 원래도 널 무서워했는데 이젠 말도 못 붙이겠다.
콜레이는 잘 지내?
키가 좀 컸고 성적은 그저 그래. 저번 시험에서 포인트를 짚어줬는데도 몇 군데나 틀렸더라고. 나중에 외출 좀 시킬까 했지. 마침 맡길 것도 있고.
어? 콜레이가 아비디아 숲에서 나간다고? 무슨 일 있어?
콜레이가 임시 강좌를 열어서 항아리 지식의 위험성과 안전한 사용법을 알리게 하는 건 어떨까 했지. 이번 밀수 사건의 범인은 체포되었지만 항아리 지식을 향한 사람들의 호기심과 갈망은 사라진 게 아니잖아. 그래서 콜레이를 보내 홍보일을 하게 하려고. 그때가 되면 너희에게 콜레이의 안전을 부탁하고 싶어.
안심해.
그럼 먼저 가볼게. 무슨 일 있으면 아비디아 숲으로 찾아와줘.
몰래 너희를 공격하려 했던 자들은 이미 다 체포했어. 잔당이 더 있더라도 너희가 이 사건에 연루되었던 건 모를 테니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거야.
그럼 넌?
난 아직 쉴 때가 아니야. 떠나간 자는 소원을 이뤘으니 살아있는 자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요 며칠 타지 선배가 귀족의 사원에서 했던 말을 곱씹어봤어. 그의 말도 일리가 없진 않아. 사람은 변할 수 있고 그 어떤 신념도 시간의 침식을 막을 수 없지. 하지만 난 천천히 변하고 싶어. 더 멀리 가고 싶거든.
그래야 날 선배로 여기는 사람들에게, 내 뒤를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으니까. 내가 나의 선배와 파트너에게 용기를 얻었던 것처럼. 걱정 마. 지금도 너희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 말하고 나면 보통 마음이 많이 편해지거든. 많은 이들이 타지 선배를 추모하기 위해 사막을 찾았지만 귀족의 사원이 침몰한 곳은 밝히고 싶지 않아 자세히는 말하지 않았어. 언젠가 척박한 사막에서 자랄 수 있는 꽃을 발견하면 너와 함께 귀족의 사원에 그 꽃을 심고 싶어.